다시 머리카락 먹지 마요. 카메라 볼게요.
아, 죄송해요.
저도 맨날
네?
오, 재밌다.
재밌대. 뭐가 재밌는 거지 도대체? 턱 끊어야 돼, 턱 끈. 턱 끊어야 된다.
턱 끝! 턱 끝! <laughs>
여기 카메라 던지라고 좀 해놓은 거지, 표시. 제가 여기 카메라 던지라고 해놓은 거지. 근데 카메라가 안 따라와. <laughs> 나를 찍고 있어, 그냥. 야라, 이씨.
이 정도 걸려요?
어.
아. 앞에 보면서 가겠지.
아니, 어딜 보고 있어? 앞을 봐야지, 이 양반아.
지나가라고.
아니, 같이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라고.
아.
전방주시, 전방주시.
그러면 시선 처리를 해줘야겠지. 계속 여기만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라.
<laughs> 너무 잘하시는데요. <laughs>
처음 오는 곳이잖아.
제가 연기한다고 했잖아요.
신기하잖아.
배우.
<laughs> 배우라니까요?
<laughs>
카메라도 이렇게 만져보고,
네.
핸드폰도 꺼내서 보고. 알겠죠?
네.
어.
<laughs>
<laughs> 다시. 그 정도. 아, 머리를 지금 이쪽이 하나 뭉쳐갖고 떨어지고 있거든? 반대쪽. 귀를 확실히 딱 보여주고 또 상관없어. 아, 더. 근데 다. 그렇지. 걱정하지 마. 잘 깎아드릴게. 다시 내려놔.
<laughs>
그 상태. 하, 뱃살 빼야겠어. <laughs> 아씨. 기다려봐.
자, 이 상태로 입도 그대로. 그렇지. 좋아. 귀여워, 좋아. 아니, 그 시선 이쪽으로. 그렇지. 아, 이쁘다. 내 입에서 이쁘단 말 나오니까 지금 좋아한 거 봐. <laughs>
<laughs>
자, 다시. 그냥 그렇게만 해주면 돼. 저쪽으로. 아, 살짝 몸, 얼굴 들어가야 돼, 뒤로.
귀여워요?
그렇지. 카메라. 그렇지. 더 고개 끌어. 그렇지. 들고 있어요. 들고 있어요. 카메라 쪽. 눈 또 희번뜩 뜬다. 다시 한번 떴다. 그렇지. 됐어, 잘했어. 앉아있어, 앉아있어. 표정 무슨 턱이 몇 개야?
<laughs> 편집. <laughs>
아니, 저걸 신경 써?
자기 맘대로 편집하고.
카메라. 됐어요, 가자. 아니, 온갖 못생김을 다 보여주고 있다, 지금? 다 담고 있지?
다 편집.
네.
욕하면 편집되죠?
뭐, 욕하면 편집된대.
<laughs>
아니야, 삐소리 넣으면 돼.
네.
<laughs>
자신 있게 넣어드릴 수 있어요.
에라이 씨.
<laughs>
이거 유튜브야.
이씨.
이거 공중파가 아니라고.
<laughs>
제출하여야 합니다.
아니, 오토바이 최대한 붙어 앉아야 돼.
제출할 경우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
아, 못생겼는데?
퇴.
지금은 좋아. 아까보다 예뻐졌어. 너무 슬픈데? 아, 너무 기쁜데 또? 살짝만, 자, 이렇게 해줘.
음.
요 정도만. 그렇지. 눈 또 희번뜩 뜬다. 뒤집지 말라고. 참, 진짜 힘드네.
<laughs>
눈을 왜 그렇게 떠? <laughs>
저 마음에 안 들죠? <laughs>
졸라.
저 마음에 안 들죠?
<laughs>
CCTV 녹화 중입니다. 제출하여야 합니다.
자, 일어나 봅시다.
종량제 봉투를 사용하지 않고 제출할 경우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
여기 요렇게 써요, 이렇게.
CCTV 녹화 중입니다.
알았다고.
분리배출하여 주시고 일반 쓰레기는 종량제 봉투를 사용하여 배출하여야 합니다. 종량제
저기인데도?
여기 좀 있는데? 제가 좀 낮게 있어가지고.
아, 똑같은데?
아니에요.
장난해 지금?
요쪽 서보세요. 더 낮게. 좀 보시지 않아요?
전혀.
<laughs> 네.
해도 볼 수 있어.
알겠어요.
아, 눈앞에 해가 따라다녀.
<laughs> 다시, 다시.
다시 해봐.
못생겼다면 울고 이쁘다면 웃어요.
알았어, 알았어. 졸라 못생겼어.
<laughs>
미친, 저 사람이야. 왜 웃어?
운다니까요. 우는 거야. 웃으면서 <laughs> 울어요, 원래.
어쩌라는 거야?
<laughs> 집중.
아직 내가 집중을 안 했어?
해! 이씨. <laughs>
아, 생각 없네, 진짜.
내가 못하는 거 다 편집. 해! 이씨. <laughs> 편집.
야, 그 오토바이 뒷자리 있냐?
<laughs>
저는요.
아, 뭐, 네가 알아서 태우고 가.
<laughs> 저는요.
나 몰라. 아, 모르겠어.